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석동현 변호사하고 민주당하고 말이죠. 고소 고발전이 맞붙었습니다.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자, 12월 3일 비상계엄이 일어났죠. 비상계엄을 이제 발령을 했는데요. 이거를 두고서 뭐 내란이다 아니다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뭐 내란 총공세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당연히 국힘이라든가 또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라든가 내지는 또 학자라든가 법조계라든가 하여튼 이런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은 또 내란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석동현 변호사가 내외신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내란이 아니다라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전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민주당에서 석동현 변호사를 고발을 했습니다. 내란 선동 선전 혐의라는 겁니다. 아, 정말 이거는 아니 변호사가 말이죠. 자기 또 친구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전달한 건데 그게 내란 선동 선전 혐의라고 하는 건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고발을 했어요, 민주당이. 그러자 석동현 변호사가 무고 혐의로 고소를 하면서 맞불을 놨습니다. 석 변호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계엄령 상황은 당일 밤 몇 시간으로 끝났는데 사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장차 변호인이 될 수도 있는 위치에서 뭐라 말한 것을 가지고 내란 선동 선전죄로 몰아 고발한 것은 당연히 사실과 다를 뿐 아니라 의도적으로 모함한 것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민주당은 말이죠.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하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다가 석 변호사를 내란 선동 선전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laughs> 20일 날 민주당이 경찰청 국수본에다가 석 변호사를 내란 선동 선전 혐의로 고발했다는 겁니다. 근데 석 변호사는 아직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윤 대통령의 입장을 언론에 전하는 조력자 역할을 맡았어요. 석 변호사는 지난 19일 서울 고검 앞 기자회견에서 대통령도 법률가인데 체포해라, 끌어내라 이런 용어는 쓴 적이 없다고 하더라. 체포의 체자도 쓴 적이 없다고 얘기하는 걸 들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민주당은 고발장에다 요 발언이 내란 선전 선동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한 걸 갖다가 석 변호사가 전달을 했는데 그게 바로 내란 선전 선동이라는 얘기입니다. 석 변호사는 민주당의 무고성 고발건은 단지 석동현 개인을 억압하겠다는 취지만이 아니라 이번 사태를 내란죄로 볼 수 없다는 견해를 가진 많은 법학자, 교수, 전문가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공개적인 의견 표시를 하지 못하게 할 의도라고 본다. 내란 가담자로 덧세워 헌법이 보장하는 서민들의 의사표현의 자유를 중대하게 침해, 겁박하는 처사라고 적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같은 결정을 민주당 최고위원들 중에 누가 주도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일단 민주당의 대표성이 있는 이재명 대표와 김윤덕 사무총장에 대해 무고죄 공범으로 고소장을 제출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민주당 이름으로 낸 건지 누구 이름으로 낸 건지 뭐 분명하지 않은데 뭐 민주당 사무처 이름으로 냈다는 말도 있고 어쨌든 그러니까 일단은 민주당에서 한 거니까 민주당의 대표인 이재명 대표와 그다음에 지금 김윤덕이 사무총장인가 봐요. 이자를 무고죄 공범으로 고소장을 제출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나라가 정말 완전히 광기에 휩싸였습니다. 지금 뭐 변호인입니다. 더군다나 석 변호사는. 그러면 이건 변호권을 침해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국민의 표현의 자유 이걸 갖다가 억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란은 끝났습니다. 쟤들이 말하는 것이 내란이라 하더라도 내란도 아니지만 그 행위는 끝났잖아요. 그럼 살인자를 변호하면 살인죄 되는 겁니까? 살인자가 <laughs> 지금 살인을 끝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변호했어요. 그러면 살인죄 되고 살인 선동 선전이 되는 거예요? 살인 방조가 되는 겁니까? 지금 이와 같은 행위는 지금 석 변호사가 잘 얘기를 했습니다. 이 고발을 왜 하는 거냐? 석 변호사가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변호를 해주니까 다른 사람들도 또 변호를 하고 그럴까 봐 그걸 못하게 하려고, 다시 말하면 헌법학자들이라든지 법학자들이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어떤 정당한 그런 의견 표시 이걸 갖다가 지금 재갈을 물리기 위해서 이런 이제 고발을 한 건데 여기다 무고죄로 딱 이제 지금 들어간 겁니다. 이건 무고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누가 봐도 내란 선동 선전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걸 이제 지금 내란 선동 선전이라고 고발을 한다는 것은 이거는 아주 의도가 사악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무고죄로 이렇게 고소를 때리면 무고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원래 무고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 죄가 안 되는데 형사처벌을 받게 할 목적으로 이 수사관서 같은 곳에 죄가 있다고 신고하면 그 신고하는 자체로서 바로 무고죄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뭐 죄가 되고 안 되고 이걸 떠나서 신고한 자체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옛날에 이준석이를 갖다가 무고죄로 고발을 했었죠. 그 당사자가 하면 고소가 되는 거고요. 다른 사람이 하면 고발이 되는 건데요. 지금 석동현 변호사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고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석동현 변호사가 이제 저렇게 고발한다는 얘기를 듣고 뭐라 그랬었냐면은 괜히 애만 사람 하지 말고 민주당 무슨 뭐 법률위원회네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이재명 대표가 직접 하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직접 하지 않으면 그것은 비겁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마 이재명 대표가 직접 안 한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석동현 변호사는 누가 이제 고소 고발을 했는지를 지금으로서는 모르기 때문에 좀 있으면 알게 돼요. 일단은 이재명 대표하고 사무총장을 갖다가 이번에 고소하겠다. 무고죄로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뭐 고소 고발전이 맞붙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여론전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결국 여론전이에요. 그 김어준이가 왜 한동훈 사살설을 퍼뜨렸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 내란이다, 이 계엄이 잘못됐다, 이런 것들을 이제 퍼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나중에 100번 1000번 얘기를 해봤자 이 한동훈 사살설을 믿는 사람은 계속 믿어요.
지금 김어준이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 누가 봐도 지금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근데 그 말을 믿고 싶어하는 사람은 계속 김어준 말을 믿어요. 왜냐하면 김어준을 교주로 여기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노리는 거예요. 지금도 석 변호사가 무엇을 크게 잘못한 것처럼 저렇게 고발을 해놓으면 석 변호사의 입을 위축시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입을 같이 위축시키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에 굴하지 않겠다는 것이 석 변호사고, 석동현 변호사도 동부지검에서 검사장까지 한 분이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해서 밝고요. 그리고 또 사실관계도 분명히 정리가 된 것처럼 이게 무슨 무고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자, 무슨 이것이 그 내란 선동 선전이 될 수 있겠습니까? 내란 선동 선전이라는 것이 이게 얼마나 지금 가당치도 않은 것입니까? 그러니까 무고죄로 딱 때려버리면 너 잘 걸렸다 이렇게 된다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대한민국이 말이죠, 법치주의 국가가 되기를 저는 굉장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 그리고 법치주의. 윤석열 대통령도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게 굉장히 어렵네요. 이 나라는 말이죠, 옛날부터 당파 싸움도 많았고 사색당파라고 해서 서로 물고 물리고 물어뜯고 하여튼 조금 그런 어떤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상당히 그게 심해요. 그런데 역시 그 DNA는 어디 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역동적이라고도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서로 싸우면서 또 뭐 옛날에 애들이 싸우면서 큰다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발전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야, 이거 정말 대한민국이 후퇴하는 거 아니냐. 이거 정말 제대로 한 나라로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을까? 옛날에도 삼국시대 이런 식으로 자꾸 이 한반도가 조그만 나라로 자꾸 갈라지는데, 지금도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데, 그나마 다시 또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좌파 우파로 갈라져서 사실상 이 분단 상태, 뭐 어떤 사람은 내전 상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지금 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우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석동현 변호사가 민주당의 지금 내란 선동 선전 고발에 대해서 무고죄로 고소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립니다. 석동현 변호사는 굉장히 지금 아주 그 뭐랄까요, 지금 그 분노가 치밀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가 말이죠, 더군다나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지금 처음에는 뭐라고 말했냐면 뭐 변호사 수임도 안 한 상태에서 수임하고 안 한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 친구로서 말이죠. 그리고 그다음에 또 수임을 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얼마든지 기자들한테 그 입장을 전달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지금 입을 틀어막으려고 한다는 것이 정말 이게 지금 민주당의 초조함을 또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공유 많이 필요하겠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